장미가 만개한 5월의 어느 날. 오늘은 돈 리포터가 미술관의 스토리텔러라고 불리는 도슨트가 되어 컬처 리포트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관람할 전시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프랑스 문화원 아트스페이스에서 만나보았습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올해로 13번째 개최되는 2015 랑데부 드 부산에서 프랑스 작가 줄리앙 스피와크를 소개한다고 하는데요. 줄리앙 스피와크는 몸의 일부분을 실내 공간과 함께 바라보며 고가 구가 가지고 있는 오래된 역사와 마찬가지로 신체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집에 들어온 듯한 줄리앙 스피와크의 작품. 우리는 시선을 사로잡는 신체 일부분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가구의 일부분을 대신하거나 슬며시 숨겨져 있는 신체. 여러분은 어떤 상상을 하게 되나요? 여기까지 오늘의 도슨트 이도은이었습니다.
봉쥬르! <laughs> 전시는 잘 보고 오셨어요? 저 없이 전시 보느라 심심하셨죠? <laughs> 전시 보시느라 배고프셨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프랑스 가정식 음식을 주문해놨어요. 일단 음식이 나오기 전에 제가 있는 곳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부경대 맞은편에 있는 르 쟈흐당이라는 음식점인데요. 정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뒤에 보면 이렇게 정원같이 꾸며놨는데 어때요? 느낌이 좀 정원 같나요? 일단 음식이 나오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식전빵을 드릴게요. 몰랐는데 바게트가 프랑스 전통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밀가루, 이스트, 물 이렇게만 넣어서 만들었대요. 소금으로 간을 하고. 나 혼자 먹을 거지롱. <laughs> 짠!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메뉴판을 보면서 어떤 음식을 고를까 고민을 하다가 저는 단 한 번에 이 아이를 집었어요. 얘 이름은 tête aux poulets라는 음식인데요. 지금 이 아이의 속살을 비벼보고자 합니다. 한번 가까이 보세요.
자, 속살을 공개하겠습니다. 짠짜란짠. 이 페스츄리 안에 과연 뭐가 들었을까요? 우와! 보이세요, 여러분? 크림소스, 닭고기, 야채 이렇게 함께 어우러져 있네요. 얘 이름이 Tout au poulet라고 했잖아요. Poulet가 불어로 닭고기란 뜻인데, 자, 이 알을 지금 이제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고른 것 같아요. 역시 나의 선택은 틀린 적이 없다니까요. 좋은 리포터, 미식가 소리 들을만 하죠? 너무 맛있어요. 완벽해요. 아유, 사투리 나오겠어요, 이러다가. 브라보. 완벽해요, 완벽해요. 네, 두 번째는 피디님이 주문하신 음식인데요. 이 아이의 이름은 플라밍 퀴슈라고 합니다. 피자 같은 도우에 베이컨과 양파를 올린 음식인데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가 시킨 음식보다 맛있을지. 여기 있는 음식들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야채도 이렇게 곁들여져 있으니까 저같이 야채 좋아하고 고기 좋아하는 아이들한테는 딱인데요. 아니 근데 이제 카메라 내려놓고 좀 식사에 좀 집중해보면 안 될까요? 계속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예쁘게 먹으려고 그렇게 막 신경 쓰이잖아요. 빨리 카메라 내려요. 피디님도 얼른 드세요. 여러분들도 드시면서.
정원같이 예쁘게 꾸며진 이곳, 르 쟈흐당이라는 가게 이름이 잘 어울리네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났더니 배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거기다 카메라까지 또 꺼뒀잖아요. 폭식을 했네요. 배가 조금 나와 보여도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저랑 한 군데 더 가셔야 합니다. 일단 어딘지는 도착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버스 타고 가면서 좀 낮잠을 자야 되겠어요.
맛있는 식사를 하고 이동한 곳, 여기는 어디일까요?
네, 여기는 부산시 동래구 낭민동에 위치한 프랑스 문화원입니다. 이곳은 부산 사람들에게 프랑스 문화를 알리고자 1980년대에 설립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 들어가면 프랑스 언어뿐만 아니라 프랑스 문화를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매체가 있다고 하네요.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 볼까요?
부산 알리앙스 프랑세즈는 프랑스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 나아가 프랑스 문화를 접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 운영되는 기관인데요. 여러 가지 불어 능력 시험을 관리하고 한국어, 불어의 번역 업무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쪽 벽면을 가득 메운 책장, 어떤 책들이 있을까요?
책장에 꼽힌 책을 보다가 공통점을 하나 발견했어요. 바로 프랑스 작가들이 쓴 책들이라는 것인데요. 빅토르 위고, 또 베르나르 베르베르뿐만 아니라 제가 어렸을 때 즐겨 읽었던 책들도 프랑스 작가 작품의 책들이더라고요. 보면은 오페라 유령, 그다음에 어린 왕자, 그다음에 목걸이. 이거 되게 재밌게 봤었어요. <laughs> 약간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라는 교훈이 있었던. 그러고 보니까 또 삼총사도 여기 꼽혀 있는 걸로 봐서 이 작가가 프랑스 작가인가 봐요. 좀 더 둘러볼게요.
프랑스 원서들 옆에 익숙한 제목들이 보이는 DVD들이 진열되어 있었는데요.
이것도 대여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제가 어떤 것을 보고 싶을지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우와, 라붐이 있네요. 소피 마르소가 나오는 그 유명한 라붐. 보신 분 많으신지 모르시겠네. 이게 아마 소녀의 풋풋한 사랑을 그린 영화일 거예요. 그 당시 엄청나게 소피 마르소가 유명했잖아요. 그죠? 아니나 다를까 대여 중에 다른 거 골라볼게요. 코코 샤넬이에요. 프랑스 출신의 디자이너인 건 알았지만 그녀의 이야기가 이렇게 영화로도 만들어졌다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있네요. 영화에서 그런 얘기를 했네요. 내가 곧 스타일이다. 실제로도 그녀는 아마 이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옷을 만들지 않았을까. 이것도 대여 중이에요. 오늘 아무래도 DVD 대여는 안 될 것 같네요. 잡지에 이렇게 옷이나 유명한 모델이라든지 배우들이 있어서 보기는 보겠는데, <laughs> 생각이 안 된다, 그죠? 이 컬처 리포트를 하면서 느낀 거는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려면 세계의 모든 언어를 내가 다 알아야 할 것 같은 느낌? 방학 동안 공부를 좀 해야 되겠네요. 이제 불어까지?
다음에는 프랑스어를 배우러 방문하고 싶네요.
우와! 에펠탑이네요. <laughs> 실제로 프랑스 에펠탑 앞에서 클로징을 하면 좋겠지만 안 되니까 대형 흑백 사진 앞에서 하는 걸로 할게요. 이 1889년에 완공된 프랑스 에펠탑은 당시 많은 예술가와 지식인들에게 비판을 받았다고 해요. 파리의 전경을 해친다고. 하지만 지금은 파리의 대명사가 에펠탑이 되었죠.
오늘 프랑스 문화, 그 다음에 음식, 그리고 책과 DVD까지 만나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오늘 바로 프랑스 편이 컬처 리포트의 마지막 화가 되었습니다. 아쉽죠? 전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드리려고요. 일로 와보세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laughs> 프랑스식 이별 인사입니다. 비록 지금은 이별하지만 영영 이별하는 건 아니므로. 그러면 우리 다음에 언젠가 또 만나요. 안녕. 봉쥬르. <laughs> 전시는 잘 보고 오셨어요? 전시하시느라 <laughs> 네, 여기는 부산시 동래구에 위치한 네, 여기는 부산시 동래구 낭민동에 위치한 프랑스 문화원입니다. 이곳은 1980년대에 프랑스 문화를 접하게 만들고자 다시 할게요. 당시 완공됐을 때 많은 지식인들과 예술가들의 비판을 받았다고 해요. 이 에펠탑 때문에 파리의 전경이 눈부셔지지 않는다고. <laughs>